안녕하십니까? 19년차 인사팀 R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현재 구직 사이트에서 채용 중인 회사를 알아보는 회사 연봉과 재무 상태 엿보기 두 번째 계양전기 주식회사 편입니다. 제가 현업인 관계로 얼굴을 드러내지 못하는 점 구독자분들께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계양전기 주식회사의 예상 평균 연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금일 국민연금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K사이트 자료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계양전기 주식회사의 예상 평균 연봉은 6,411만원으로 동종업계 상위 1% 수준이고 인원수는 738명, 업력은 33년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재무 상태를 살펴보면 매출액은 최근 3년 기준 3,500억에서 3,600억으로 꾸준히 3천억대 매출을 올리는 회사이고 꾸준히 당기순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지표로 보았을 때 업력도 30년 이상 되었고 매출액도 3천억 이상으로 안정적이고 당기순이익도 100억 수준으로 매우 안정적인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연봉 인상과도 연결되는 지표인 당기순이익 100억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지만 2019년 당기순이익이 1억 4천 수준으로 낮았던 점을 주의 깊게 보시면 좋겠고, 매출액이나 당기순이익 성장률이 낮은 점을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회사 분위기인 잡사이트의 최근 2년간 리뷰를 키워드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내용 두 가지로 정리하였습니다. 장점의 키워드는 평균 연봉 수준에서도 확인된 바와 동일하게 회사 리뷰에서도 높은 연봉과 복지 수준, 그리고 연차 휴가의 자율, 워라밸이 장점인 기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종합평점 1점을 부여한 재직자도 연봉 수준과 복지 수준은 높은 것으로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의 주요 키워드는 상사 문화와 비합리적 의사결정으로 확인되고 있어서 업력이 긴 제조업의 특징인 직장 문화와 의사결정 체계에 대한 불만이 있는 것을 주목해서 고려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현재 채용 중인 기업 중에 계양전기 주식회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하면 계양전기 주식회사는 업력 30년 이상이고 최근 3년간 3천억대 매출과 1천억대 당기순이익을 꾸준히 내는 회사지만 성장률은 높지 않은 숫자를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회사 분위기는 높은 연봉과 복지제도, 연차 사용, 워라밸의 장점이 있고 제조업에서 주로 관찰되는 상사 문화와 의사결정 체계에 불만이 있는 점을 고려하면 좋겠다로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취업 준비에 열심인 모든 분들을 R팀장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